오늘 말씀은 참된 영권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본문은 야고보서 4장 7절, 야고보서 4장 7절 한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제가 몇 년 전에 굉장히 영적으로 힘든 친구와 말씀 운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친구를 놓고 일주일 내내 기도하고 이제 가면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일주일 내내 나의 영적 세계에 6.25 전쟁이 펼쳐지는 줄 알았다. 뭔가가 변화가 일어나니까요. 실제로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흑암 권세가 무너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가 정말 예수님이 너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믿고 마귀를 대적하라, 저항해라. 그런데 이 친구는 다른 것은 생각나는데 그것만 생각이 안 난다라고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우리가 정말 오늘 영안이 열려서 참된 영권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지상교회는 전투하는 교회고 지상교회는 전쟁 중에 있습니다. 적은 세 가지입니다. 육신과 세상과 사탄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세상 살리는 증인된 교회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복종하라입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라는 겁니다. 항복하라는 거거든요. 평상시 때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위기가 오면 포기가 되어집니다. 사방팔방 둘러보아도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또 등 따시고 배부를 때는 자신만만하기도 합니다. 불신앙하는 사람 보고 참 왜 저렇게 불신앙할까? 믿으면 되지. 이런 말을 하다가도 하나님 외에 답이 없는 상황을 맞닥뜨릴 때 우리는 겸손해집니다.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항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손을 놓으면 나는 죽을 수밖에 없구나. 하나님이 나의 손을 놓으면 나는 망할 수밖에 없구나. 하나님이 나의 손을 놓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구나. 우리에게 위기가 올 때, 절대 불가능한 상황이 올 때 참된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위기는 기회입니다. 위기는 길입니다. 여러분, 보좌의 배경, 시공간 초월, 세상 살릴 빛의 역사, 이 하나님의 능력 아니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 불가능을 깨닫을 때라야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진심으로 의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나는 안 된다. 나는 못한다. 나는 할 수 없다. 그때 하나님이 시작하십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높여주십니다.
높여준다라는 말은 잡고 위로 올린다는 뜻이거든요. 이 단어가 사도행전 1장 11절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구름 타고 하늘 위에 올라가시고 승천하는 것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이런 참된 승리, 잡고 위로 올리는 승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 복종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나 자신을 둔다라는 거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응답이 오면 기뻐하고 응답이 없으면 절망하고 온통 자기 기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인은 응답이 있어도 응답이 없어도 죽음이 와도 죽음이 안 와도 오직 예수 완전 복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막내딸 은빈이가 아침마다 선교원에 오잖아요. 근데 아침마다 하는 일이 있습니다. 자기가 옷을 고르는데 치마만 고릅니다. 물감놀이 할 때도 있고 무슨 체육놀이 할 때도 있는데 은빈이가 추구하는 것은 온통 치마예요. 근데 부모는 어떻습니까? 잘 알고 확실한 옷을 마련해 놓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거부하죠, 아이들은. 이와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마련해 놓으신 것에 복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건강을 위해 우리의 필요한 것 하나님이 더 잘 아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것에 굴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마련해 놓은 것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영적인 싸움 할 때. 두 번째는 마귀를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똑같은 본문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하면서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 둔다는 것은 부정적으로 말하면 마귀에게 굴복하는 것을 단호히 거부한다라는 뜻입니다. 마귀의 주된 목적은 하나님과 사람을 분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4절에 보면 죄의 책임이 사람 자신의 악한 성향에 있다라고 말하는데 오늘 본문에는 어떻습니까? 초인격적인 악한 존재의 역할을 인정합니다. 여러분, 악한 충동 뒤에는 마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귀의 목적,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분리시키는 마귀의 목적에 저항할 때 정말 죽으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사 사망과 사탄을 정복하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마귀는 분명히 우리에게서 도망갑니다. 이것이 야고보서가 말하고 있는, 본문이 말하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사탄이 아무리 힘이 강하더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그 모든 사단의 능력을 이길 능력을 이미 지니고 있다라는 절대 확신.
오늘 이 밤에 그것을 가지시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범사에 하나님 앞에 굴복해야 되지 마귀에게는 아무것도 굴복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탄은 여러 가지 속임수로 우리에게 접근해 오지만 우리는 단호히 거부하고 저항하고 대적하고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탄을 대하는 진정한 방법은 논쟁이 아닙니다. 다른 이론이 아니라 막바로 직접적인 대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고 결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는 이 말의 반대말은 뭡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정말 불신앙, 죄 회개하고 인본주의 버리고 나를 지배하는 이방신과 아스다롯 제거하고 하나님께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 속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속으로 들어가서 완전한 승리를 누리고 쟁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감사하게도 영적인 현장을 좀 많이 경험했거든요. 그것도 단기간이 아니라 1년, 2년, 3년 이런 식으로. 저는 1년 동안 부산 대남 정신병원 사역을 했거든요. 정신병원. 실제로 그게 가보면 철문 딱 내려놓고 환자들이 전부 다 쪽지 줍니다. 나는 정신 돌지 않았으니까 연락해달라고 쪽지 줍니다. 실제로. 제가 처음 그 한 병동에 40명 모여있는, 몇십 명 모아놓고 예배드리는 자리에 제가 딱 섰거든요. 섰을 때 좀 이해하기 좋도록 그림을 하나 들고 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보혈, 흑암이 무너지고 부활하신 그 장면. 근데 그 그림이 중요한 거 아니죠. 저는 그때 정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사 사망과 사탄의 권세를 정복했다. 그 믿음으로 그림을 가지고 설명하는데 한 5명이 그림이 무섭다든지 그리스도 이름이 무섭다든지 벌벌벌 떨면서 도망가는 장면을 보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는 위대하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실제고 모든 흑암을 정복하셨구나. 그것이 처음에 복음에 대한 강한 감격이 되었고 사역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이미 깨트려졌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의지할 때, 선포할 때 흑암의 권세는 결박하고 도망가게 됩니다. 그 사실을 오늘 믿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나눌 내용은 세 번째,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같은 본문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말씀에서 피하리라는 단어는 도망치다, 달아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부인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2000년 전에 성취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2000년 전에 완전히 성취되었고 그때 흑암의 권세는 정복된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면 도망가고 달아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17절에서 18절 말씀 보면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빛의 속도는 1초에 30만 킬로미터까지 가는 속도인데 번개의 속도는 1초에 10만 킬로 도달하는 속도. 이 번개의 이미지가 뭡니까? 이 말씀에서 왜 예수님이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나갈 때 사탄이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라고 말합니까? 이 번개의 이미지는 신속성, 빠른 거잖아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들고 현장에 나갈 때 아주 신속하고 빠르게 흑암이 무너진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께 복종하는 겁니다. 그 절대 주권 아래 나를 두는 겁니다. 하나님이 마련하신 것에 내가 순종하는 겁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 준비하신 사건이기 때문에. 제가 기도하다 보니까 말씀 묵상과 기도 속에 힘을 계속 얻어 나가니까 이제 차원이 달라져. 말씀 묵상 속에 기도 속에 이런 삶이 지속이 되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붙들어 주시는 거구나. 점심 때도 밤에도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붙들어 주시는 거구나. 나의 의, 나의 노력이 아니라 은혜로 되어지는 기도의 삶 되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지만 나중에는 하나님이 기도하는 나에게 더 집중하셔서 나를 충만하게 하시고 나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때 우리는 현장에 복음의 빛을 비추게 되고 어둠을 물리치게 되고 사람들은 그 생명의 길로 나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아마추어 무전기 아십니까? 뭐 델타, 오버, 무슨 브라보 해가지고 정말 재미없거든요. 용어가 정말 재미없어요. 그런데 그 유튜브 회원수가 1만 명 이상 됩니다. 재미없는데도 한 사람이 마음 담으니까 그렇게 모여들어요.
내가 말씀 묵상과 기도와 그 힘이 넘쳐서 복음 자석이 너무 강하고 이 스타 항성이 빛을 내고 중력으로 행성을 끌어당기듯이 나에게 힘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고 피하는 역사가 계속 일어난다면 당연히 플랫폼이라는 단어는 막연한 단어가 아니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응답이 넘치기 때문에 이제 모여들게 되죠. 제가 예전에 너무나도 피곤해서 입술 옆에 텄거든요. 저는 턴 줄 알고 항생제를 발랐더니 낫지를 않아요. 약국에 갔더니 그거는 염증이 아니고 바이러스 때문에 생긴 기포다. 그래서 아시클로버라는 연고를 받았는데 싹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소식을 어떻게 알고 그 주간에 많은 사람들이 그 연고가 뭐죠 하면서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정말로 응답받으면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간단하고 자연스럽고 당연한 생명운동이잖아요. 이런 사람은 나의 지역을 지키고 살리는 파수망대가 되고 하나님과의 응답을 소통하는 또 전달하는 안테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뭡니까? 발판이 되고 갈등은 갱신이 되고 위기는 기회가 되는데, 사실 그리스도 누리는 자는 위기 때나 평상시나 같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않는다 그랬고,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친다 하여도 나는 태연하다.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질지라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절대적인 사람, 절대적인 망대 같은 흔들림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축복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정말로 제대로 보면 정말 심각한 세상입니다. 심각한. 정말로 영적인 사실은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아무리 해도 세상의 문제를 보면 정말 영적인 사실이 있는 거예요. 그 해결하시는 이름은 오직 복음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사실을 염두에 두고 금토일 시대 세 가지 뜰을 통해서 다민족 병든 자 후대 살리는 교회로 성장하고 일어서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에 증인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참된 영권을 누리는 기도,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임했거든요. 내가 여기에 있지만 먼 나라를 향해서 기도할 때 그곳에도 하나님 나라 임할 수 있고, 정말 그곳에 있는 악한 영들이 무너질 수 있고 저주 세력이 떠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도 선교 관점으로 보면 너무나도 필요한 오늘 성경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게 하나님께 복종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영적 상태가 되시고 현장에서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에 임하는 참된 축복 누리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